합니다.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오경주 시작됐습니다. 천팔백 미터 질주를 시작한 열두 마리의 혼합 삼 등급 말들입니다. 이 번 레몬불패가 이성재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 맞추면서 앞서 나오는 초반 바깥쪽에서 팔 번 유어턴 다실바 기수와 역시 처음으로 맞추는 호흡입니다. 이 두 마리가 앞서고 가운데에서 팔백 승을 노리는 서승훈 기수가 육 번 스마트보스와 함께 앞선 두 마리 따라가고 있습니다. 구 번 두바이 평정 진겸 기수와 바깥쪽 바로 옆에 붙어있고 뒤에서는 최은경 기수와 함께하는 삼 번 구디가 따라가고 있습니다. 옆에 일 번 영광의 퍼스트 송경현 기수와 붙어있는 중위권, 다시 선두부터 이 번 레몬불패, 팔 번 유어턴, 육 번 스마트보스와 오 번 아카라카, 뒤따르는 구 번 두바이 평정, 십이 번 벌마에이스와 십일 번 해보아 굿데이, 뒤에서는 일 번 영광의 퍼스트와 삼 번 구디, 칠 번 세광 최강, 그리고 사 번 서기 플래시, 가장 뒤에 십 번 달빛 사냥꾼이 앞선 말들 따라가고 있습니다. 뒷직선주로 지나고 있습니다. 십일 번 해보아 굿데이가 이현종 기수와 함께 중위권에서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선두를 빼앗아냈습니다. 십일 번 해보아 굿데이가 앞서 있는 가운데 뒤에서 인코스에 있는 이 번 레몬불패와 바깥쪽에 팔 번 유어턴이 따라가고 오 번 아카라카, 안쪽에 육 번 스마트보스 따라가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일 번 해버굿데이입니다. 이제 마지막 코너를 향해 가고 있는 말들입니다. 십일 번 해버굿데이가 안쪽에서 앞서 있는 사이 바로 옆에 팔 번 유어턴 붙어있고 뒤따르는 바깥쪽에 오 번 아카라카, 안쪽에 이 번 레몬불패와 육 번 스마트보스입니다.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, 직선주로에서 두 마리 선두 싸움, 다시 팔 번 유어턴이 선두 자리 빼앗아냈습니다. 안쪽에서 십일 번 해버굿데이, 가운데 파고드는 육 번 스마트보스, 서승훈 기수와 스마트보스의 팔백 승 달성에 성공할지, 스마트보스는 연승에 성공할지, 안쪽에서 선두 자리 빼앗아냈습니다. 육 번 스마트보스 서승훈 기수, 팔 번 유어턴과 다실바 기수, 바깥쪽에 일 번 영광의 퍼스트, 십이 번 벌마에이스까지 육 번 스마트보스 연승, 그리고 서승훈 기수 통산 팔백 승 달성. 스마트보스와 서승훈 기수가 결승선 가장 빠르게 통과하면서 마른 연승을 성공시켰고 기수는 통산 팔백 승 달성을 해냈습니다. 혼합 삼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질주, 열두 마리 가운데 가장 빨랐던 육 번 스마트보스입니다. 서승훈 기수 팔백 승 달성. 일 번 영광의 퍼스트와 송경현 기수 삼 위권 접전이었지만 십이 번 벌마에이스와 팔 번 유어턴 두 마리가 함께.